지심귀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촉 십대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 내지 1200 제대아라한 무량자비성중, 이렇게 해서 이제는 시방에 항상하신 부처님과 보살님과 가르침과 보살님, 그 다음 순서로서 부처님 당시 제자들을 떠올립니다. 부처님 당시 제자들, 각자의 똑같은 아라한 깨달음에 도달하였지만은 각자의 지어온 업이나 각자의 원에 따라서 다양한 삶을 사셨던 분들입니다. 어쩌면은 우리 인류사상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을 직접 만나고 그 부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불부촉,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부촉을 받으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전해받으신 10대 제자와 10대 제자를 위시하여서 그보다 못한 모든 제자들 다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영산 당시, 부처님 당시를 말합니다. 영취산에서 부처님께 가르침을 받았던 으뜸 제자로서 10대 제자가 있을 것이고, 그 밑에 16 성자들, 그리고 500의 성자들, 그리고 이곳 저곳에서 끊임없이 정진했던 홀로 수행한 성자들, 내지는 1200 모든 제자들. 이 모든 제자들이 하나로 요약했을 때 무엇이냐? 무량자비 성중입니다. 한량 없는 자비의 성스러운 무리다. 이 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이 제자들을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자비의 무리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사랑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선의와 호의로 이루어진 관계입니다. 비, 내면에서 우러나는 끝없이 향하는 애틋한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오늘을 사는 부처님의 제자들, 오늘을 사는 불자들의 마음은 가장 기본 바탕이 무엇이 돼야 할까요? 자비성중의 일원으로서 나는 모든 것이 호의와 선의에서 출발하고 있는가? 애틋한 연민, 내치지 못하는 사랑, 상대를 위하는 마음, 나를 위하는 마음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가? 그것을 바로 확인하는 구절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제자들 참 위대하고 훌륭하셨다. 그러니까 훌륭한 분이니까 존경하고 또 절을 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 불법은 연기의 관계입니다. 부처님이 훌륭하면은 나와 부처님의 관계 속에서 내가 부처님이 되는 것입니다. 아라한이 훌륭하면은 아라한께 인사드리면 내가 아라한이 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흔히 숫자로서 무엇을 으뜸이다 하고 서열 지우지기를 좋아합니다. 그리하여서 부처님 제자도 후대 10대 제자 해서 10가지 으뜸되는 제자들 해서 상수로서 보통 잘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부처님 당시로 가면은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부처님보다 나이가 많으셨던 사리불께서도 계셨고, 그 사리불이 어떤 때는 상수제자 하기도 했고, 또 어떤 때는 다른 제자들이 부처님을 대신해서 설법하기도 했습니다. 50명이 넘어서 부처님께서 많은 사람의 이익과 안락을 위하여서 같은 길을 두 사람이 가지 말아라. 이렇게 전도선언을 한 다음에는 수많은 부처님을 대신한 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0대 제자, 그냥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초기경전에서 전하는 으뜸이다 하는 것을 보면은 부처님의 출가하신 비구스님들 가운데 이러이러한 분은 이러이러한 분야에서 참 모범을 보이셨다. 비구니 스님들은 이러했다. 그리고 재가 신자 가운데 남자 신자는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참 모범을 보였다.
여성 신자들은 이러이러한 분들이 모범을 보였다 해서 제1이라는 이름으로 80분의 이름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제1은 80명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제1은 모든 거에서 모든 분야에서 셀 수도 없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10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숫자, 만수이기 때문에 10대 제자를 후대에 상징적으로 내세웠을 뿐입니다. 그 제자만이 제자고 나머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16 아라한도 있었겠고 500 아라한도 있었겠고 또는 아라한의 지위에 이르지는 못하였지만은 그 중간 과정에 도달한 수많은 수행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독수성입니다. 그리고 모든 비구, 비구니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분들을 아라한이라고 불렀습니다. 왜? 지금 아라한에 못 이른 분들은 언젠가는 아라한에 이르기를 맹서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아라한에 못 이르렀어도 반드시 아라한에 이르를 것입니다. 법화경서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현재의 다음 세상, 다음 세상의 부처님이 되어서 이 세상을 구할 미륵보살의 전생에 대한 얘기입니다. 미륵보살의 전생이 구명이라고 이름하였다고 합니다. 옛날에 부처님 밑에서 수행자로서 있었지만은 그 부처님의 가르침으로서 부처님의 삶을 이루기보다 명예와 이익을 구하는 일에 앞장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할 구자에다가 명리명자 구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러한 구명이더라도 계속 부처님 처소에 머무르고 수행자의 집단을 떠나지 않다가 보니 마침내는 쭉정이가 알맹이로 바뀌어서 온 세상을 구제할 미륵보살, 사랑의 보살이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1200 제대아라한, 1200 비구들은 아라한이 아닌데 왜 아라한이라고 하느냐? 아라한이 마침내 되었을 것입니다. 또 되어야만 되는 사람입니다. 아라한, 한계를 벗어난 존재입니다. 아라한이 되어서, 아라한이라는 말은 부처님과 같이 똑같은 말입니다. 아라한을 의역을 했을 때 우리가 응공, 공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마땅하다, 그런 분으로서 번역합니다. 공양을 받을 가치가 있는 아라한, 무엇이냐? 자비의 존재이십니다. 자비의 성중. 사랑이 없는 깨달음, 사랑이 없는 성취감은 아무짝에도 쓸 일이 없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처님 당시의 이미 깨달음에 도달한 제자들도 생각하고 부처님 당시에 진리에 도달하지 못했던 제자들도 생각합니다. 오늘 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아직 진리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1200 비구들과도 같이 저 자신도 아라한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비로서 살아가는 사랑의 존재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누구와 더불어서? 부처님과 더불어서, 보살님과 더불어서. 이러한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지심귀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촉 십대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 내지 1200아라한 무량 자비 성주.